안녕하세요. 365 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12월 마지막 재회운입니다. 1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마지막 재회운을 볼 텐데요. 먼저 1번 분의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황제 카드 그리고 6번 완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굉장히 의욕적이시고 자기 고집도 있으시고 자기 일적인 부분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요. 이 황제 카드처럼 자기의 분야에 있어서 확고한 위치를 쌓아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6번 완드 카드처럼 내가 생각했던 일적인 부분에서는 성과를 얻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부러움을 갖는 그런 분 상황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연애적인 흐름보다는 자기의 일적인 부분에서 목표를 이루고자 했던 부분이 굉장히 크실 것 같고요. 한편으로는 이 스타카드처럼 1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1번 분들과의 관계를 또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보면 이 6번 연인 카드처럼 1번 분들과의 관계가 정말 너무 좋았고 다시 되돌리고 싶은 마음도 있으세요. 하지만 이 4번 소드 카드처럼 두 분이 헤어지셨을 때 그런 갈등적인 부분이 워낙 힘드셨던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를 선뜻 다시 회복해서 다시 만나서 하려는 그런 움직임보다는 지금은 조금 이 관계에 있어서 거리를 두고 좀 생각하고 싶어, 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는 상대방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6번 소드 카드처럼 상대방에 대한 그런 마음은 있으시지만 이제는 이 관계를 조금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지 않을까? 그냥 이 관계를 이젠 정리하고 내가 새로운 길로 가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1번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 그리고 재회에 대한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1번 분들은 현재 이 7번 컵카드처럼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정리되지 않고 많은 생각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 Page of Wand 카드처럼 상대방 분들에 대해서 여전히 마음을 갖고 다시 예전의 관계를 되돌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지만 그렇다고 하기에는 우리 사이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에는 너무 크지 않을까라는 복잡한 마음속에 정리되지 않은 생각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데스 카드처럼 우리 관계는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어. 그냥 이 관계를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라고 좀 체념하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우리 1번 분들의 그럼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이 6번 컵카드처럼 1번 분들의 상대방에 대해서 여전히 미련을 갖고 좋았던 생각, 예전에 우리가 좋았던 부분에 대해서 추억하고 회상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5번 완드카드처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까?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내적인 갈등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겠지만, 우리 관계가 예전처럼 되돌리기에는 이제 너무 많이 늦어버리지 않았을까? 라고 상심에 빠져있는 우리 1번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5번 컵카드처럼 이 쓰러진 컵들, 그러니까 우리 1번 분들의 상대방과의 감정이 이제는 너무 끝나지 않았을까라고 상심하는 분들이 있으셔서 재회에 대해서는 지금 두 분 모두 어느 정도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회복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12월의 마지막 재회 흐름을 본다고 해도 지금 King of Wand 카드, 9번 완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두 분의 관계를 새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부분도 있지만 이제는 이 관계를 지속하기에는 너무 힘들다. 9번 완드 카드처럼 너무나도 힘들고 압박이 되는 그런 부분이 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선뜻 행동으로는 움직이지 않는 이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에 대해 있어서는 12월에 움직임이 있기보다는 서로 많이 아직까지 힘들어하고 이 관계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셔서 선뜻 움직임으로 나타나기는 조금 힘드신 우리 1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힘들어하시는 1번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마음속에 지금 생각을 조금 정리를 하시고 정말 1번 분들의 상대방과 다시 시작해야 할까를 한번 조금 더 고민하시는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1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마지막 재회운을 볼 텐데요. 먼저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살펴볼게요. 현재 상황으로 본다고 한다면 이 선카드처럼 지금 현재 상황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안정적이고 큰 고민이 없는 그런 상황처럼 보여요. 하지만 Queen of Pentacle 카드처럼 여전히 우리 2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있으신 걸로 보여요. 그래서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우리 2번 분들을 생각하고 또 이 소년의 완드 카드처럼 다시 관계를 되돌리면 어떨까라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현재 내 상황, 주변의 이런 상황은 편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있어서는 아직 우리 2번 분들에 대한 마음을 잊지 못하시고 다시 한번 시작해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본다고 하면 이 Ace of Pentacle 카드처럼 우리 2번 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엄청 크세요. 그래서 이 1번 Magician 카드처럼 다시 내가 우리 2번 분들한테 다가가서 2번 분들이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지금 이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이 절제 카드를 통해서는 우리가 예전에는 우리의 서로 다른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에서 갈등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그 부분에서 헤어짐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가 우리 2번 분들에 대해서 좀 이해해주고 우리 서로 안 맞는 부분은 내가 다시 맞춰간다고 한다면 우리 관계를 되돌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재회에 대해 있어서는 굉장히 다시 회복시키고 싶은 마음이 크신 걸로 보여요. 그러면 우리 2번 분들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교환 카드, 그리고 이 심판 카드, 그리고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요. 우리 2번 분들은 현재 두 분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감정에 이끌리지 않고 단호하게 결정을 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 관계를 이 교환 카드처럼 진지하게 우리 2번 분들은 생각을 하셨고, 그리고 이분들의 마음이 정말 펜타클 카드, Ace of Pentacle 카드처럼 우리 2번 분들에게는 여전히 2번 분들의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이 여전히 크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는 이 관계에서 좀 내가 결정을 내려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 2번 분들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본다고 한다면 지금 7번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아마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에 대해서 여전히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히 있으시고 다시 관계를 회복시키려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크세요. 그래서 이 8번 완드 카드처럼 굉장히 달려가고 싶고 다시 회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나도 크게 보이고, 이 월드 카드처럼 우리가 예전에 헤어졌지만 이 관계를 예전처럼 다시 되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걸로 봐서 재회에 대한 마음은 두 분 다 굉장히 크신 걸로 보여요. 그러면 12월 마지막에 재회 흐름을 본다고 한다면 두 분이 헤어짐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어했던 부분이 보이지만 이 4번 완드카드처럼 다시 예전으로 내가 우리 사이가 되돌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너무 크세요. 지금 3번 소드카드처럼 두 분이 서로 떨어져 있었을 때 너무 힘든 부분, 마음의 상처가 컸었다면 다시 예전으로 회복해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두 분 모두 많이 크시기 때문에 이 Ace of Wand처럼 새로운 시작 다시 해보고 싶은, 우리 다시 이제 재회를 해서 예전의 관계로 우리가 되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이 흐름이 크시기 때문에 12월 안에 마지막으로 두 분 사이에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하려는 연락의 흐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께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부분을 서로의 차이점을 극복하고 노력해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크시기 때문에 연락이 오신다고 한다면 두 분 모두 예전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극복을 하신다면 다시 행복했던 그런 시절로 돌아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2번 분들 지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우리 상대방의 어떤 연락적인 부분에서 연락이 왔을 때 행동의 변화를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상 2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마지막 재회운을 볼 텐데요. 먼저 우리 3번 분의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3번 분의 상대방 분들 지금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4번 컵카드 그리고 5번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컵카드 모두 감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같이 보신다고 한다면 이 4번 컵카드에 있는 이 남자처럼 지금 현재 무슨 일을 하더라도 굉장히 심드렁한 상태. 왜냐하면 우리 4번 분들과의 어떤 헤어짐으로 인해서 무기력한 상태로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지금 이 5번 컷 카드처럼 우리 관계가 이미 끝났고 이제 우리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10번 소드 카드처럼 우리 관계는 이제 너무 끝났어. 되돌리기엔 너무 힘들어. 이제 내가 이걸 받아들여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지금 기운이 나시지 않고 의욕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감정적으로 지금 너무 힘들어 하시는 3번 분의 상대방분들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3번 분의 상대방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지금 스트렝스 카드 그리고 8번 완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분들은 지금 재회를 너무 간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3번 분들하고 있었을 때 나를 너무 많이 잘 이해해 줬었는데 나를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 3번 분들이었는데 라고 생각이 드시는데 지금 너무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8번 완드 카드처럼 당장이라도 재회를 하고 싶고 내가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이 전차 카드처럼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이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본다고 한다면 재회를 너무 바라시는, 간절히 바라시는 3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 힘드신 상황이신 것 같은데요. 우리 3번 분들의 현재 상황과 재회에 대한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3번 분들도 지금 이 8번 컵카드처럼 우리 관계는 이제 정리를 해야 돼. 내가 이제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이 9번 완드카드처럼, 왜냐면 우리 관계를 내가 지속한다고 한다면, 다시 지속한다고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 관계를 끝내고 정리를 해야 할까 하지만 이 2번 펜타클 카드처럼 정리를 하기에는 너무 힘드세요. 우리 3번 분들도 내가 이제 정리를 하고 내 갈 길을 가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는 마음, 또 한편으로는 관계를 너무 다시 재회하고 싶어. 재회를 하면 우리 관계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으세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 3번 분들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지금 6번 펜타클 카드, 9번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재회를 꿈꾸시는 3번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지만 이분들은 재회를 한다고 한다면 나 예전처럼 이렇게 우리 관계가 불평등한 관계였다면 난 이제 평등한 관계를 원해 라고 생각하시는 3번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면 어떤 점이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9번 컵카드처럼 다시 예전에 우리의 안정된 감정, 내가 3번 분들의 상대방과 있었을 때 나는 너무 행복했고 우리가 다시 예전의 관계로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꿈꾸시는, 재회를 바라시는 마음이 우리 3번 분들도 굉장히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2월 마지막에 재회운을 본다고 한다면 지금 4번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아마 두 분 모두 이 관계에 대한 미련이 굉장히 크시고 선뜻 끝내시기에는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여사제 카드처럼 이 관계를 끝내기도 힘들고 미련도 많이 있으시지만 두 분 사이에 있던 많은 힘든 부분들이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심사숙고하시고 그리고 행동적으로도 나서기보다는 이 관계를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고민하시는 3번 분들과 상대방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 마지막에 재회에서는 조금 재회를 하기에는 힘드실 것 같고 좀 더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3번 분의 상대방 분들은 마음이라도 지금 당장이라도 되돌아가고 싶고 재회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지만 생각이 정리가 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분들은 지금 당장 재회를 하시기에는 조금 힘드시지만 두 분 모두 재회를 바라는 마음이 크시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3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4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마지막 재회운을 볼 텐데요. 먼저 우리 4번 분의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재회에 대한 마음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4번 분들의 현재 상황으로는 이 5번 완드 카드처럼 지금 굉장히 내적인 갈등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5번 소드 카드 그리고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분들은 우리 4번 분들과 만났을 때 굉장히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내 생각이 더 중요하셨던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과 굉장히 다툼이 있으셨고 결국은 내 생각이 옳아. 내가 이렇게 많이 다투더라도 결국은 내 생각이 옳고 내가 내 생각대로 돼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 주장대로 하시고 자기 생각대로 내세우다가 우리 4번 분들과 멀어진 거에 대해서 난 후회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래도 이분들 마음에 상처가 깊으세요. 이 5번 완드 카드처럼 이 칼은 들고 있지만 주변의 상황을 보세요. 굉장히 주변도 힘들어진 상황, 지금 폐허가 된 상황이잖아요. 이분들 겉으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마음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힘들어하시고 내적인 갈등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황제 카드처럼 겉으로는 나는 괜찮고 난 아무렇지 않아 하지만 또 여전히 힘든 부분이 있는 상황처럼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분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난 괜찮고 난 여전히 내 생활에 만족해 라고 하시지만 내적인 갈등도 굉장히 크시고 관계에 대한 미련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4번 분들의 상대방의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기사의 완드 카드 그리고 데빌 카드가 나왔는데요. 아마 이분들은 지금 4번 분들과 헤어지려고 해도 헤어질 수 없는 상황을 본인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의 완드카드처럼 다시 한번 우리가 재회를 하고 싶어, 나 다가가고 싶어 이런 마음이 있으세요. 조만간 지금 결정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저지먼트 카드처럼 이 관계에 있어서 구속과 내가 힘들어했던 부분들을 끝내고 난 이제 결정을 할 거야. 재회에 대한 이 생각을 내가 정리를 하고 이제는 행동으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4번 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과 재회에 대한 마음을 볼게요. 우리 4번 분들을 또 역시 지금 King of Pentacle 카드, The Sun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은 오히려 상대방과 헤어지고 나서는 내 생활, 내 부분에서 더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King of Cup 카드처럼 생각을 한다면 너무나도 내게는 소중했고 이 사람과의 관계를 쉽게 정리하기에는 힘든 마음속에 담아놓는 4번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금 내 생활의 부분에 있어서는 안정적이고 어느 정도 내가 이제는 새로운 상황을 꿈꾸시기도 하지만 이 King of Cup 카드처럼 4번 분들의 상대방에 대한 마음은 여전히 나한테 있으시기 때문에 선뜻 이 사람을 밀어내기에는 힘드신 4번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재회에 대해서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우리 살펴본다고 한다면 지금 황제 카드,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우리 4번 분들은 이 관계에 대해서 이제는 내가 단호하게 결정을 해야 돼. 예전처럼 내가 이 관계를 끌려가기보다는 나도 내 주장, 내 고집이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내가 이 사람만을 맞춰줄 순 없어. 나도 이제는 내 생각을 확고하게 나타내야 돼 라고 이젠 단호하게 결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3번 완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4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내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나도 이제는 내 생각, 내 고집을 꺾지 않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내 생각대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12월 마지막 재회의 흐름을 본다면 이 8번 컵카드처럼 두 분 사이에 있었던 감정적인 골, 문제점들을 이제는 끊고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이 King of Cup 카드처럼 여전히 이 King of Cup 카드가 우리 4번 분들에게도 현재 상황이 나왔는데 서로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은 여전히 크세요. 그리고 이 관계를 되돌리고 싶은 마음도 크시기 때문에 2번 컵카드처럼 다시 한번 우리 둘 사이가 회복이 된다면 다시 예전의 관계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크시기 때문에 조만간 우리 4번 분들의 상대방이 분들께서 재회에 대한 행동적인 흐름을 딱 끊고 결정을 하신다고 하신다면 곧 연락이 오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4번 분들도 예전의 관계에서는 우리 4번 분의 상대방을 많이 맞춰주셨다면 이제는 나도 내 생각을 갖고 4번 분들의 행동에 대한 그런 변화를 보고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께서는 상대방의 연락에 반응을 보시고 이 사람의 변화가 정말 됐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예전의 관계로 되돌아갈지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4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